가끔씩 친구들이나 제가 썰렁한 이야기를 하거나 허무한 이야기를 하면 짜증을 냅니다. 왜 그런지 가르쳐 주세요. 물론 대강 왜 그런지는 아는데요. 정확하고 자세하게 써주세요. 그냥 재미가 없으니까요. 썰렁하잖아요. 이런 답변은 자제 좀 부탁해요.
안녕하세요. 지식틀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유머를 통해 우리는 즐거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썰렁한 유머를 한 경우 우리는 표정이 경직되죠. 그건 기대와 결과가 상이하기 때문에 정신적인 착란 증상이 일어난 것이라 볼 수 있는데요. 우리는 유머를 듣기 전에 그 유머가 재미있을 거라는 기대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유머가 재미있으면 기대와 결과가 같기 때문에 우리는 만족감과 즐거움을 얻게 되죠. 그러나 기대와 달리 유머가 썰렁하다면 우리가 기대하고 있는 바와 결과가 다르게 되어 우리의 정신이 혼란스러워지게 됩니다. 그러면 정신적 스트레스를 받아 짜증을 내게 되겠죠. 지금까지 지식틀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